한 땀 한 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응?
行くぜクラーク。おう、クロスセンジャー。
응? 내가 한 땀 한 땀 저기 내가 너 한 땀 한 땀 그 저기 피부를 한 땀 한 땀 다 이게 뜯어내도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되지?
ほら、これこれ。
어?
燃えたろ。 <laughs> なんて。何やってんだか。
나 이번 주 안에 내일이나 모레쯤에 머리 자르고 전체 염색 할 거야.
思い上がるなよ。
알겠니?
はあ、頭痛いね。
사과를 왜?
お父さん、
아따,
あなたでは勝てない。
死ぬかもだ。
もう恥ずかしいな。
あ、それ。
이건 뭐지 이거 근데? 아니 별로 맛없다.
失礼。
復讐復讐。
手帳なんか見るな。
あ、でも何でも
行くぜ。
100원.
맛이다.
이때 열심히 살았지 식단하면.
섹시 출근이지.
근데 굳이 저렇게 식단까지는 안 할 거야.
아휴,
저 때는 블루마린 때문에 볶음 만들려고 그런 건데 굳이 그렇게는 안 하고 운동은 이제 관리는 해야지.
다시 내일부터 운동하려고.
이제. 나 오늘 헬스장 갔다 왔어. 어? 야! 이런 전화를 씨발!
내가 뭐 입 열어봐 이 새끼! 어? 뭐야? 아니야? 렐라야? 나 몰랐어. <laughs> 아, 난 또 저기, 내 손 들고 튄 놈인 줄 알고, 아, 렐라구나, <laughs> 몸 좋다. 응?
고귀한 사랑의 결정판 후세에 길이 길이 남는데 왜 내겐 아직 어리다고만 할까?
내가 복근은 안 그래도 이제 운동은 꾸준히 할 거거든? 나 지금 3일째 헬스장 갔거든?
사랑이란 어떤 것일까? 목숨도 아깝지 않을까? 정해진 인연이 있다면 내 앞에 찌까 나타나줘!
개입 성공은 그냥. 아따, 몸 좋네, 어? 내가 뭐 복근 만드느라고 식단까지는 아니더라도 운동은 꾸준히 한다, 이제. <laughs> 야,
입모양을 보시면은 항상 웃고 있어요. 저렇게 귀여운 얼굴을 가지고.
아니 의사 양반 나 뭐야?
어디?
아,
의사 양반 나고 뭐야?
어떻게 된 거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 더럽게.
이 환자입니다.
이 병실을 내 고장 이렇게 고치고요.
잠깐만, 이거 햇반에서 너 이거 머리카락, 내 머리카락이겠지?
병원에 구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같이 걸려 무리를 너무 많이 흘려서
햇반에 머리카락, 이거 내 머리카락 떨어진 거겠지? 그지? 내 머리카락이겠지? 내 머리카락이겠지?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당신 병원 맛없다.
그치?
좀 선세요.
내 머리카락 이겠지?
죄송 안 합니다.
뭐야?
내 머리카락 있잖아, 설마.
그러니까 지금 란 말이야!
아,
영 산전수전 다 겪은 내가 겨우 질것 같아?
정말 더럽게는 뭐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 뭐야, 이거 더럽겠네!
알았어요. 일단은 지어부터 갑시다.
뭐야, 이게.
자, 이리로 와. 이거로 수에서 물이 백헌이다.
아, 더럽게 커.
당신 보다는 자구니까 안심하세요.
더럽게
부가 많이 흘렀네요.
네, 이거 그냥 뭉탱이를 했니까 잖아. 엄마.
부가 면 부고 거의 막히니까 병원 바닥에 부물이 또 알려서 좋아요.
죽여볼랑.
저소리가 김치는데 빨리 꺼져보시오.
보세요. 이 자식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
어떻게 그런 거가 그렇게 꾸는지 전 전혀 믿기지가 않군요.
아무래도 핵무기 없으면 사실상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요?
아, 여보세요. 이 다이너마이트를 구멍에 설치를 해야 돼.
시원해. 아주 시원하고.
아, 잠깐만! 외로워서 그래. 외로운 사람들이 어디 뭐 얘기할 데도 없고, 어디 그 소통할 데가 없어가지고 외로운 아저씨맨들이야. 그게 불쌍해. 알겠니? 그래서 오히려 킹오브 할 때나 그럴 때는 안 보는 사람, 이거 지금 이 시간에 있는 사람들은 킹오브 할 때 안 보는 사람들 은근히 많아. 그러니까 썸네일 화면이 게임 화면이 돼 있잖아. 게임 화면이 돼 있고 내가 이렇게 조그맣게, 이 코딱지만하게 여기 게임 화면이 있고 여기 왼쪽 아래쪽에 코딱지만하게 이러고 있잖아. 그럼 안 보다가 게임 끝나고 이제 썸네일로 이렇게 얼굴 이따시만한 썸네일 보면은 이러고 있으면 들어오는 사람들이야, 여기 대부분.
최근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신호등 사진들. 일반적인 좌회전, 우회전 신호등과 다르게 초록색 화살표가 12시, 1시 등 시계처럼 여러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 부산이지?
너무 신기하다. 뭐야? DDR이야? 펌프 같아.
펌프 같은 요란한 신호등이 찍힌 곳의 공통점은 바로 부산에 있다는 겁니다.
진짜 부산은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와, 부산 운전 어떻게 해?
여기도 저기도 모두 부산 신호등이라고 해요. 이 방향 신호등에 대한 부산 사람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아무래도 그 표시 들어오면은 편해지죠, 우리가.
이게 11시 방향인지 9시 방향인지 좀 애매한 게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편하다는 반응과 헷갈린다는 반응으로 나뉘는데요. 사실 신호가 명확하지 않을 경우 오히려 민원이 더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구체적으로 화살표 방향을 설치하는 거라고 합니다.
부산은.
우리 동네에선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부산에는 왜 이런 신호가 유독 많은 거야? 싶지만 그건 부산의 도로가 일반적인 격자 모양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어머.
교차로가 뭐 4지라든지 5지라든지 6지까지 이제 있는데 일반적인 화살표 신호등 9시 방향 좌회전이라든지 직진 등화로는 명확한 진행 방향 안내가 어려운 곳이 많습니다.
와, 부산에서 운전 못 하겠다.
도로교통법에
스킵인데, 어? 스킵인데, 이거. <laughs> 아, 어느 산골 소녀의 사랑해.
튤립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쁜 꽃송이도 넣었구요. 그대 노을빛에 머리 곱게 물들면 예쁜 꽃모자 씌워주고파 냇가에 고무신 벗어놓고 흐르는 냇물에 발 담그고 언제쯤 그 애가 징검다리를 건널까 하며 가슴은 두근거렸죠.
좋은 노래지.
흐르는 냇물 위에 놀이 분홍빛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 달이 빛나고 있네. 노을빛 냇물 위엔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야. 잠깐 불곡 들어볼까? 잠시만 기다려. 잠깐.
너무너무 예쁘다고 해도 너를 떠올리면 거절했지만 이번 한
여론의 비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어?
맹세해.
여론의 비판에 힘입어 자숙을 선택했습니다.
나를 믿고 있는 너에게 정말 미안한 마음뿐이야. 이번 한 번만 용서해. 10분 정도 먼저 도착했어. 어떤 여자일까 상상을 했어. 예뻤으면 키도 컸으면 좋겠어.
노래가 되게 좋았구나 이거.
그렇게 미안해하지마. 예쁜 추억을 만든 거야. 너를 사랑해 영원히. 너를 사랑해. 너를.